안녕하세요, 호야입니다. 오늘은 노엘 호수를 진행할 예정인데요. 어, 다이얼을 이용하는 것부터 해서 설명을 드리고 액세서리도 하나 추가로 얻을 예정입니다. 음, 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자, 저번에 이 번인 수호자? 아무튼 이곳을 지키는 이분이 노엘 호수에 진행을 할 수 있는 다이얼이 있는 이 왼쪽에 있는 문을 지키고 있는데 약초를 요구했었죠. 네, 약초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초를 주면 이런 식으로 다음에 필요한 물건을 말해줍니다. 이 다음에는 블러드스톤이네요. 물론 저는 줄 생각이 없습니다. 자, 아무튼 물건을 주게 되면 이렇게 문이 열리고 이상하게 생긴 장치가 있는데요. 장치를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네, 물길이 바뀝니다. 저게 다리인데 어, 저를 따라서 바꿔주시면 돼요. 자, 우선은 왼쪽 아래가 첫 번째 목표이고 오른쪽 위가 다음 맵입니다. 그래서 왼쪽 아래를 맞춰줄게요. 네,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 있는 아이템들을 파밍을 하고 네, 오른쪽 위로 어, 진행을 해서 다음 맵으로 갈 건데, 일단 저렇게 맞춰준 다음에 어, 해당 장소로 파밍 해주면서 이동해주시면 됩니다. 네, 처음엔 여기까지만 다리가 있었는데 아까 다이얼을 돌려가지고 음, 지금 보시면 네, 다이얼이랑 똑같이 물길이 생겼죠. 이제 몬스터를 처리해가면서 이동해주면 되고요. 별다른 점은 없어서 그냥 떨어져 있는 거 주워가면서 이동하면 되고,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아이템이 떨어져 있어요. 네, 이런 거 주워주고, 그리고 끝에 다다르게 되면 익숙한 게 보입니다. 네, 익숙한 게 보이죠. 사실 여기는 바람의 관처럼 물속성 던전이었던 거죠. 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 주게 되면 네, 브금이 바뀌게 되고 좀 낯익은 실루엣이 보이죠? 네, 사실 아까 그 번인 있죠? 지키고 있던 분. 그분이 여기를, 여기 노엘 호수를 지키고 있던 물의 현자였던 거예요. 어, 왜 처음부터 여길 왔는지 짐작이 되실 텐데 계속 물건을 달라 하니까 나중에는 용왕초도 뜯어가거든요. 그래서 어, 한 번에 최대한 빨리 속성을 전수받아서 물의 현자를 어, 보내주고 문을 편하게 열려는 속셈이었던 거죠. 네, 이렇게 전수를 받고 나면 현자들은 예외 없이 어, 생을 마감하는 것 같아요. 가지고 있던 힘을 다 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마법을 배웠고요. 음, 물은 아마 보조 마법부터 배울 거예요. 음, 디스포이즌을 배운 것 같은데 공격 마법은 없는 것 같고, 음, 네네. 디스포이즌을 배운 것 같네요. 자, 이제 다시 되돌아가서 다이얼을 돌리고 파밍을 좀 해볼게요. 중간 부분에 제가 몬스터 잡은 것들, 어, 떨어뜨린 것 좀 먹으러 갈 건데, 그 전에 세이브도 해주고, 네. 아, 다이얼을 다시 돌려줄 건데요. 우선 가운데 아래쪽으로 먼저 파밍을 가도록 할게요. 네, 요렇게 맞춰서. 네, 아까 여기에 그 물의 결정석도 떨어졌었거든요. 상자는 지금 못 열지만, 어, 처음에 장거리로 잡았던 몬스터들 그 떨어뜨린 템 먹으러 온 거고, 요것들 다 먹어준 다음에 다음 맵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떨어진 것들 주워주고, 네, 요 상자는 아마 제 기억에 무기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뭐 그렇게 좋은 건 아니어서 그냥 기억만 해주세요. 네, 여기 체력의 회복 샘이 있고, 돌아가서 약초들 먹어준 다음에 음, 우선 열쇠가 없는 관계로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거는 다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음 맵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얼은 어, 저 밑에 진한 보라색 있죠? 요 색으로 맞춰주면 되는데, 음, 네, 저 색으로 맞춰주면 되고요. 이제 다음 맵으로 넘어갈 건데, 어, 넘어가서 주의해야 될 사항이 하나 있어요. 딱 한 녀석을 잡으면 안, 안 되는데, 어떤 녀석이냐면 그 지금 보고 있는 이 로거스트라는 나무처럼 생긴 몬스터인데 딱 한 녀석만 엔피씨예요. 그래가지고 어, 그 녀석을 잡으면 안 되거든요. 그거 제가 알려드릴 건데, 자, 우선 여기를 건너면 이제 다음 맵이고요. 네, 일단 이 초반에 보이는 제가 잡는 애들은 다 똑같이 잡으시면 돼요. 딱 한 녀석만 어, 엔피씨고 맨 마지막에 있어서 구분하기는 쉽거든요. 근데 잡으실 수도 있어가지고 우선은 이렇게 잡으면서 파밍을 해주고, 보면은 여기도 좀 떨어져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기 생명의 열매도 챙겨주시고, 자, 여기가 중요한데 이 성곽, 집터 같은 곳에 있는 로거스트 하나를 조심하셔야 돼요. 이 왼쪽에 있는 애 잡아도 되고, 방금 오른쪽에 있던 녀석인데 저 오른쪽에 보이죠? 쟤를 잡으면 안 돼요. 자, 보면 이 녀석만 절 안 때리거든요. 자, 안 때리죠? 이렇게 붙어도 안 때려요. 얘는 엔피씨입니다. 네, 그래서 말을 이렇게 걸어보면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계속 말을 걸면 이렇게 반지를 줍니다. 네, 이 녀석은 슈돔이 만든 녀석이라는 설정인데 이름이 오작이라고 해요. 다섯 번째 작품이란 뜻 같은데 아무튼 템을 받고 죽여도 되는데, 어, 죽여도 되지만 나중에 또 주기 때문에 일단은 냅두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얻은 것을 확인해보면 골드링을 줬고 아마 골드 획득량 증가였던 것으로 기억하는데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아닐 수도 있어요. 그 외의 템들은 사용을 해주고, 골드링도 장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 건데, 어, 오늘 유독 좀 짧은데 이유가 다음 맵부터 굉장히 길어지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 주 정도 업로드를 못 할 것 같아요. 양이 좀 많아가지고 편집, 편집이 좀 오래 걸리네요. 참고로 다음 맵의 이름은 도둑의 통로고, 다음 맵에서 아마, 음, 그동안 계속 사용했던 자개를 지팡이를 내려놓고 무기도 새로 바꿀 예정이고요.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